안녕하세요. 엑셀팁과 IT의 최훈앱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수식만으로 부가세 포함가와 부가세 별도가 이 두 가지를 계산해 보겠습니다. 부가세를 포함한 총액 천만 원이 있습니다. 이것을 공급가와 부가세 두 가지로 나눠 보겠습니다. 먼저 부가세부터 계산해 보죠. 함수 필요 없고요. 단순 공식으로 계산하면 됩니다. 이퀄 천만 원 나누기 십일, 그냥 십일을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엔터 치면 부가세가 자동 계산이 됩니다. 그럼 공급가는 총액에서 부가세를 빼주면 되겠죠. 디 삼에서 빼기 디 육 부가세 엔터 치면 공급가가 자동 계산이 됩니다. 공급가와 부가세 간단하게 계산을 해봤습니다. 이번에는 부가세 별도가를 계산해 보죠. 이것은 쉽습니다. 부가세부터 계산해 보죠. 공급가 천만 원에 부가세는 십 퍼센트니까 곱하기 십 퍼센트 엔터 치면 백만 원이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총액은 공급가에다가 부가세를 더해주면 되겠죠. 그럼 천백만 원 간단하게 계산이 되었습니다. 함수 없이 간단한 수식만으로 부가세 포함가와 별도가를 계산해 봤습니다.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